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기사년에 태어나서 신미월, 정축일, 을사시, 정화일주가 미월에 사시에 태어난 권명 여성사주, 금년에 31살입니다. 목이 하나, 화가 두 개, 토가 세 개, 금이 하나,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수가 배우자인데 수라는 글자가 없어요. 지장간에만 약하게 있는데 그게 또 충미충이 돼 있어요. 31살이니까 젊은 여잔데 결혼한 지 몇 년 된다고 그러는데 사연이 이혼할여구요 그런다는 거예요. 이혼해야 되겠다. 지금 갑술대운이 28살 때부터 갑술대운이 운이 많이 나쁜 운을 살고 있어요. 그동안에 27살까지는 운이 대체로 좋았으나 8살 때부터 10년 운이 많이 나빠요. 그리고 요 몇 년이 또 많이 나빴다. 그리고 올해 기해년 사해충이 돼서 남편하고 깨지는, 이성 친구가 있으면 깨지고 남편이 있으면 깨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닥 글자대로 이혼하려고 한다 이렇게 해요. 그러면 지금 이혼을 안 해도 38살 을사대운 가면은 그때는 진짜로 또 깨집니다. 그래서 어차피 자기 사주가 해로하기 어려운 사주를 가졌는데 운에서 안 좋으니까 제가닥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기해년에도 이혼할 수가 있고, 올해 못하면 38살 을사대운에 가면은 소리가 납니다. 깨진다는 소리가. 그래서 이 사주는 해로하기가 어려운 사주다. 원래 근본적으로 그렇게 타고났어요. 그리고 이 사주는 다른 남자를 만나도 그렇고 어떤 남자를 만나든 첫 배우자는 어려워요. 그리고 다시 재혼하더라도 심사숙고를 해야지 두 번 실패하기 쉬운 사주예요. 그래서 사주 자체가 문제가 많다. 성격도 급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사주가 또 결혼하는지 빨리 하다 보니까 더욱더 가중이 됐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정축이라는 것이 백호살, 그 일주가 백호살이면 부부 풍파가 많이 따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도 문제고, 또 올해부터 해자축, 삼재까지 같이 동반하니까 또 그것 또한 문제고, 네, 여러모로 문제가 이거 되는 사주예요.
근데 제가 이제 유튜브에다가 얼굴은 안 나오고 이제 목소리만 나가는 그런 입장인데, 카메라 설치는 사무실이라서 그 형편이 잘 안 맞아요. 손님 접대하면서 하다 보면. 그래서 카메라 설치를 않는 이유가 있고, 근데 이제 올리는 사연을 보면 전반적으로 부부 풍파가 많이 따른다는 것을 많이 올려줘요. 그래서 나도 좀 좋은 것도 많이 올려주고 싶은데, 어느 철학과에든지 손님들 입장에서는 사연이 많이 있어야 철학원을 오지 일이 잘 풀리면 잘 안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좋은 모습보다는 나쁜 사주를 많이 올리는 거예요. 어느 누구든지. 네. 그리고 실제가 여기 오고 안 오고 떠나서 나쁜 게 더 많습니다. 좋은 것보다는. 그래서 부자들은 상위 몇 프로밖에 안 된다는 것이고, 전반적으로 서민들 중산층이 많이 살잖아요. 인간이라는 것이. 그래서 나쁜 사주가 더 많다. 그리고 철학관에 오는 손님들이 전반적으로 다 뭔 사연을 많이 가져와. 부부간 사연, 자식 간의 사연, 사업적인 사연 다 안 됐을 때 오지 잘 풀리면 안 옵니다. 오는 경우는 어쩌다가 있습니다. 투자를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 그 어쩌다가 오는 것이지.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에 올라가는 사연도 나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전반적으로 안 좋은 내용이 많이 올려가는 거예요. 저도 좀 비슷한 사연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지겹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한번 시작한 유튜브니까 시간이 되면은 가끔 올라갑니다만은, 그래서 부부 풍파가 많고 또 자식이 잘못되는 경우가 있고 또 연애하다가 헤어져서 슬럼프에 빠지는 경우도 있고 또 직장 문제 이런 문제 등등 뭐 그런 문제가 대부분 현안 중 현안이죠, 인간사가. 네, 그래서 이 사주는 근본적으로 회로하기 어려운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다. 근데 결혼을 일찍 했는데 이혼을 해야 되겠다. 네, 그리고 또 뜻이 안 맞으면 해야 되죠. 뜻이 안 맞는 걸 가지고 그 오래 끌고 가봤다 결국은 헤어지는 거예요. 그건 사람만 더 피가 말리는 거고, 예, 안 되는 것은 해야 되지. 옛날 같지 않고 뭐 이혼한다 해서 사회에서 매장되는 것도 아니고 안 맞으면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인간 공부를 다시 하는 거고, 이 사주는 28살에 갑술대운이 10년짜리 운이 너무너무 나쁩니다. 그리고 요 몇 년도 나쁘게 흘렀고 올해 기해년에도 나쁘게 흘러가는 입장이다 보니까 제가닥 한계가 와서 이혼해야 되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되고, 어쨌든 이 사주는 배우자도 수라는 글자가 없고 또 있는데 아주 약해서 충이 돼서 깨졌다.
여러 가지 몇 가지 문제가 부합이 되는 거예요. 배우자가 안 좋다는 것이. 그러니까 지금 남자뿐 아니라 다른 사람 만나도 그럴 확률이 높다. 내 운이 그러니까 내 팔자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내 팔자대로 사는 거예요. 예. 그러다가 이제 내 이름까지 나쁘면 더욱 가중이 되는 거고, 이름이라도 좀 좋으면은 좀 나은 편이죠. 이름을 바꾸면, 좋은 이름 바꾸면 그것 개운이라 하는 거예요. 사주를 개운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주는 정해졌으니까. 그러나 이름은 바꾸면 되는 거니까 이름이 나쁘다고 지적받으면 바꿀 수 있는 거죠. 얼마 전에도 어떤 아가씨가 왔는데 철학원에서 지은 이름이에요. 근데 별로 안 좋아. 근데 그 철학원이 지금도 문 열고 하고 있다는데, 현재 철학원을 하고 있는 분이 지었는데도 별로 안 좋아서 내가 이제 지적을 했는데, 아이고 참 여러 가지입니다. 이 세상은 실력 차이가 나고 모든 상품도 가격 차이가 여러 가지 많듯이 철학원도 다 진짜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 것입니다. 손님들은 잘 모르니까 그냥 철학원에서 지으면은 좋은지 알지요. 네. 어쨌든 여기까지만 해설을 마칩니다.